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A는 마이너스 2보다 작지 않고 그 다음에 4 미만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들 요 문제를 풀기 위해서 알고 계셔야 되는 개념이 이겁니다. 뭐예요? 대소관계를 나타내고 있는 요런 부등호들을요, 한국말로 어떻게 표현되고 있는지를 꼭 머릿속에다가 같이 집어넣어 두셔야 돼요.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A라고 하는 게 B보다 크다. 큰 쪽으로 부등호 입이 이렇게 벌려져 있고요. 말 그대로 A가 B보다 크다. 이 크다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다? 초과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되십니까? 그 다음에 A가 B보다 작다. 작은 쪽으로 입 닫혀 있고요. 작다라는 의미는 뭐라고? A는 B 미만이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초과하고 미만, 크다하고 작다에서는요, 등호가 없어요. 그러니까 크기가 같은 경우, 수의 크기가 같은 경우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크기가 같은 경우가 없다라고 제가 써 놓을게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요, A는 B보다 크다를 나타내고 있는 부등호와 등호는이 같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뭐 이상이라고 쓸 수 있고요. 중요한 거 요놈입니다. 작지 않다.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요거는요, 자, 크기를 나타낼 수 있는 게 크게 작다와 그 다음에 크다와 그 다음에 같다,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그러면은 작지 않다라는 얘기는 이 작지 않다, 작다라는 놈만 빼고 나머지 부분이니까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크다와 같다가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크거나 같다라는 말로 쓰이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작지 않다는 크다가 아닙니다. 작지 않다는 크거나 같다예요. 작지만 않으면 되니까. 마찬가지, 자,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돼 있을 때 A는 B 이하라고 쓰고요. 이거는 크지 않다라고도 쓸 수 있습니다. 왜요? 크지만 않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같아도 되고요, 작아도 되는 거죠. 그래서 작거나 같다라고 쓰는 거예요. 꼭 기억해 주세요. 크지 않다, 작지 않다. 그럼 이 문제 풀기 위해서 문제로 한번 들어가 보면은, 자, 작지 않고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무슨 얘기입니까? 크거나 같다죠. 그 다음에 미만이란 얘기는 뭡니까? 작다가 되는 거죠. 등호 없어야 됩니다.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A라고 하는 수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다가 돼야 되는 거죠. 이해되세요? 자, 그럼 요 제가 방금 전에 한국말로 썼던 거 그대로 부등호로 옮기면은 정답이 되겠네요. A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4 미만, 4보다 작다, 4보다 작다. 요게 정답이 되겠죠.